진실 혹은 거짓. 과연 이번 주 거짓은?
뭔가 꿈을 꾸는 것 같은데. 음. 어? <laughs> 꿈 괜찮네.
너무 포근해.
이천일 년 부산.
벌써 이렇게 됐네? 뭐야, 눈물까지 흘리고.
감동했네, 감동했어. 이런.
무슨 슬픈 꿈 꿨어?
꿈은 너무 편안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아파.
또야? 자기 저 목침 베고 잔으로 불면증은 없어졌지만 자꾸 이상해지는 것 같지 않아?
어? 내가?
신혼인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아, 내가 그랬나? 미안해, 신경 쓸게 해서.
신혼에, 신혼에 무슨 목청을 베고자.
결혼한 지 한 달 된 성현 씨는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렸지만 얼마 전 구입한 목침 덕분에 편안히 잠자리에 들 수 있게 됐다. 하지만 잠에서 깬 후엔 이상한 기분과 함께 마음이 아파왔는데.
왜 이런 손자국이 생겼을까? 하, 기분이 왜 이러지?
어, 뭐야? 아, 저기 손자국이구나.
손자국이 있어.
간식 준비됐다니까 왜 말이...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모르겠어. 갑자기 어깨 보이네.
어깨 보였다고?
내가 자꾸 왜 이러지?
아, 자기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. 저기 내가 아는 선배 중에 정신과 의사가 있는데 우리 거기 가서 상담 좀 받아보자. 어?
갑자기 그럴 만한 이유라도 있었나요?
그게 목침을 베고 잔 이후부터.
목침?
그러니까 그게 삼 주 전에.
와, 이게 진짜 오래간만이다.
음.
색시, 우리 신혼집에 놓고 싶은 장식 있으면 다 골라. 뭐든 사줄게.
정말? <laughs> 우리 신랑 정말 최고다.
어, 커플티, 커플티야, 커플티.
사야지.
우리 여기서 구경 좀 하다 가자.
어? 그러지 뭐.
이거 목침으로 쓰면 좋겠지?
목침? 글쎄.
아저씨, 이거 주세요.
예. 편하게 자는 건 좋은데 그때부터 자꾸 사람이 이상해지고 헛것까지 보니까 하, 대체 어쩌면 좋지?
아무래도 잠재의식 속에 잊고 싶은 기억이나 떠오르는 기억 때문에 혼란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이럴 땐 잠재의식 속의 기억을 꺼내보는 방법이 있긴 한데 전생 체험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어요?
전생?
전생 체험?
전생 체험이요?
레드선이 레드선.
마음이 평화롭고 맑아집니다. 자, 이제 서서히 졸음이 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당신의 눈꺼풀이 무거워져서 더 이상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. 자, 당신은 먼 과거로의 여행을 시작합니다. 무엇이 보이죠?
아주 먼 옛날인 것 같아요. 마당이 보이고 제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. 치파오를 입고 있는데 중국인 것 같아요.
중국.
기분은 어떻죠?
그냥 행복하고 좋아요.
차오대리님은 좋겠어요.
뭐가?
곧 있음 알게 돼요.
사람들이 절 차오라고 불러요.
도련님 가시죠.
어.
차오가 제 이름인가 봐요.
그럼 다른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뭐가 보이죠?
한 여자가 슬프게 울고 있어요. 이 여잔 제 꿈속에 나타난 그 여자예요.
야.
룰! 여기 숨어 있으면 못 찾을 줄 알았냐?
숨어 있지 않았는데 앉아 있었는데.
당장 따라와!
전 싫어요. 정말 싫다고요.
이미 돈도 다 받았는데 이제 와서 물르잔 말이야?
딸 팔려고.
잔소리 말고 어서 따라와!
아, 팔려가는 거네.
이 여자 아빠가 여자를 마구 끌고 가고 있어요.
아버지가 그죠? 어.
어떡해.
여자가 너무 안 돼 보여요.
천구백십 년 혼인서약식을 거행하겠습니다.
신랑과 신부는 백년 해로할 것을
꼬마 신랑이야, 꼬마 신랑.
그 여자가 어린 저와 결혼을 하고 있어요.
어, 좋아하네.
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려왔나 봐요.
울지 마, 색시야. 응, 울지 마.
여자 측에서는 참 어이가 없겠네요.
울지 마. 색시가 자꾸니까 나도 슬프잖아.
귀엽네.
음. 울지 마세요, 서방님. 저 안 울게요. 제발 울음 그쳐요.
정말 안 울 거지?
어, 예, 작전 좋은데.
네, 안 울게요.
그럼 나 업어서 재워줘.
네?
업어서 재워달래. 참 난감하네.
그녀가 웃었어요. 너무 아름다워요.
음.
어머 어머.
어머, 신랑이 애교를 부려.
색시, 나 재워줘. 재워줘.
신랑을 키우네.
그렇죠.
그녀랑 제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
손가락 벌리자.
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있어요.
저기 깊이 사랑.
예.
서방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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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체 어디 간 거야?
불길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.
음, 또 장난을 치시겠다? 내가 속을 줄 알고?
안 돼!
어, 자기 왜 그래?
응?
대체 뭘 본 거야?
안 돼. 룰이 위험해, 위험해.
자, 어, 레드선 또 들어가.
야, 저 가장 큰 무기인데요.
아, 요 부분 좀 이상한데? 요게 좀 이상해.
당신들 누구야?
놈들이 룰을 어디론가 끌고 가버렸어요.
어, 모르겠어.
음, 그 반반한 얼굴로 꼬마랑 같이 사는 거 답답하지도 않나?
묶어버린 거야.
특이하게.
야.
우리 서방님, 어쩌면 좋지. 나 없이는 잘 수도 없고 자주 울기까지 하는데 어쩌면 좋지.
그렇게 인적이 드문 곳으로 끌려간 룰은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못한 채 나무에 묶여 죽음만을 기다려야 했고,
어머, 손톱에 피가 다 났어.
차우는 사라진 룰을 기다렸지만 몇 달이 지나도 룰은 다시 돌아올 줄 몰랐던 것이었다.
내가 이렇게 꼭 안아줄 테니까 울지 마. 어?
룰이 죽어가요. 날 부르면서 쓸쓸히 죽어가요.
어, 어, 참.
와우.
끔찍해.
저거 그러니까 막 손, 손으로 판 거 아니에요.
음.
네.
풀어달라고.
저것도 캐요 좀.
룰의 손자국이 찍힌 그 나무가 베지고 있어요. 이제 알겠어요. 목침을 베고 자면 왜 마음이 아팠는지.
룰의 사랑 참 대단하네.
야, 저게 진짜일까?
질투나는데? 근데 왜 지금에서야 이 목침이 당신한테 온 걸까?
글쎄, 결혼 후에도 불면증에 시달리는 내가 안쓰러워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?
에휴,
야, 이거 좀 희한하다, 얘기가.
나도 전생이나 음. 볼까? 누가 알아? 나도 어떤 왕자님이랑 기막힌 로맨스가 있었을지.
아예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저는. <laughs> 죄송하지만 그냥 주무세요.
고마워요. 당신의 사랑 영원히 기억할게요.
아, 저 목침이 저기 간다는 것 자체가 이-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
음.
두 번째 이야기. 천구백팔십오 년 전라남도 나주.
팔십오 년?
사이가 아주 안 좋으신데.
어. 김복남 선생님이시네.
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외출하는데 한복을 입나? 이그 촌스럽게 누가 촌놈 집안 아니랄까봐 에이그 꼭 그렇게 티를 내요, 티를 내.
거기 둥지 이런 제비 한 마리가 있네 그랴. 천상 제비가 따로 없구만.
뭐라고라? 제비?
그려 제비.
저저저저 이하사! 아이고 저저저저 저, 저, 저런 놈의 놈팽이가 있나?
이웃 사촌으로 한마을에서 나고 자란 만석과 복남. 오십 년 동안 벽을 사이에 두고 살았지만 판이하게 다른 성격의 둘은 결코 가까워질 수 없었는데.
음, 아.
뭐야? 갑자기.
뭐야 이게?
뭐야?
뭐야?
이제 너의 명이 다 됐으니 나와 함께 가자.
예?
자, 가자.
가자.
말이 시가 된 것 같은데요?
어, 또 저승.
뭐야?
제가 연수 중에 얼마나 이 말을 하고 싶었는지 아십니까?
처음엔 다들 그렇지. 근데 이것도 하루 이틀 하다 보면 싫증이나.
저승사자 연수할 때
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자네 뭐하나? 어서 일 시작하지.
아, 예.
연수야.
웬일이야, 연습 한번 해봐.
이름 서충호 맞나?
아, 예, 맞습니다.
좋아. 그럼 다녀오시게.
아, 예.
어. 저런 저런. 에이.
신, 신입 저 저승사자인데.
어디 보자. 다음 차례는 누군고? 박만석이라. 나이 오십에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.
박만석이라고?
그건 바로 나잖아.
어?
어, 꿈이었구나.
어, 꿈대로 됐어.
아, 뭐지?
아버님 오셨어요? 아버님, 여기 가난 할머니네 큰아들 아시죠? 왜 서울서 공부한다는 죽었대요. 어제 새벽에 갑자기.
어, 야. 다음 자기 차례잖아요.
네.
그렇죠.
아버님!
지난밤 꿈속에서 저승사자가 데려간 문패의 주인, 그가 실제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만석은 크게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,
이름 서충호 맞나?
아, 예, 맞습니다.
어, 신문에 사네, 문패를. 어. 아, 어느 집인지 모르게.
이상하네요. 아무리 둘러봐도 없는데요.
확실하게 잘 둘러본 겐가?
아, 그럼요.
거참 이상하네. 분명 이 근처가 맞는데. 근데 아무래도 이 집이 수상해. 왜 이 집엔 문패가 없지?
날 샜어.
벌써 묘시가 다 됐습니다.
이게 아무래도 알고서 없앤 것 같아.
그냥 확 데려가면 안 됩니까?
이, 그런 소리 말게나. 일전에 문패 확인 잘못하고 엄한 사람을 저승에 데려가서 한바탕 난리가 난 걸 모르나?
그러면요.
아이, 내일 다시 와서 찾아보자고.
이게 무서운 얘기인가요?
문패 없는 집부터 뒤져보지 뭐.
요거 우스운 얘기예요.
이야.
내일 다시 온다고? 그렇다면 나도 생각이 있지.
뭐야? 응? 눈 씻고 찾아봐도 문, 문패 없는 집이 없잖아.
그러게 말입니다. 이상하네. 어제는 분명 이 집 같았는데.
아, 문패를 달았나 봐. 다른 이름으로.
네.
그거 봐.
어쩌죠?
아, 박정석.
가자, 가.
어쩌려고요? 이렇게 계속 미뤄도 되는 거예요?
내일은 꼭 무슨 수를 써서라도 데려가고 말겠어.
두 번이나 저승사자를 따돌렸지만 더 이상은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된 만석은 큰 고민에 빠졌는데.
아유, 우체부 아저씨도 참. 그렇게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도 자꾸만 헷갈리시네.
아, 뭐가 말이냐?
아니요. 옆집 우편물이 매번 들어와서요.
김간의 우편물 말이냐?
<laughs> 집이 붙어 있어서 그런지 문패를 봐도 헷갈리시나 봐요.
아, 그러니까.
바꾸는 거 아니에요?
음.
내 평생이 눈에 가시 같은 김간놈아. <laughs> 어디 한번 당해봐라.
어, 나쁜 마음을 먹었네.
<laughs>
어, 예.
어?
형님, 뭐 하는겨?
어, 아, 아무것도 아닐세. 나하고 한 잔 어떤가?
아이, 혈압 때문에 안 된다고 맨날 거절하던 형님이 오늘은 뭔 일인가?
<laughs> 그러게 말일세. <laughs> 아, 그러지 말고 가자고.
그래요. <laughs> 아이, 가, 아이, 참.
저분 한잔 하신 것 같은데, 이미.
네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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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.
아, 됐어.
건강하게 잘 들어가는 거야.
어, 이러면 어떡해요?
아버님, 아유, 아버님,
에?
어?
아버님,
저분
아니, 어떻게 된 거지?
자신의 문패를 복남의 집에 바꿔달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죽은 채 발견된 만석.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?
그렇겠다. 진짜 잘못한 마당에서.
예.
씨는 이런 영 긴가놈 집안인가?
어머.
아.
하마터면 재수에 온 붙을 뻔했네. <laughs> 음, 아, 음.
참나 별일 다 있네.
그랬다. 술에 만취된 만석이 찾아갔던 곳은 바로 복남의 집이었던 것이다.
문이 또 열려 있네요, 또.
인명은 제천인 것을 그렇게 술수를 쓰며 피해 다닌다고 해서 더 살 수 있을 줄 알았는가?
뭐 이런 얘기가 있을까 진짜? 헷갈린다.
자신의 문패가 걸린 복남의 집에서 죽음을 맞이한 만석. 어쩌면 이것은 세상의 순리에 맞게 살아가라는 하늘의 뜻은 아니었을까. 진실 혹은 거짓. 과연 이번 주 거짓은?
오케이!
거짓! 저승사자를 속이려고 바꿔단 문패.
독특하다.
예전에 우리 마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
여자분이 제보했을 것 같아요.
실제로 그 아저씨께서 문패를 바꿔단 그 집에서 죽은 시체로 발견되었거든요. 근데 그게 그 아저씨의 문패 때문인지 아니면은 운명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해도 참 신비스럽고 놀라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
동네에서 전해오는 얘기예요. 독특하다.
진실.